컴이 안 좋으니까 할게.
마크는 다 가능한데. <laughs> 어,
언제 들어오노?
기다려봐. 배그 지금 들어가는 중.
아, 상진아, 빨랑 컴퓨터 사자. 그래야지 웃으면서 게임하지.
그 피씨방 컴퓨터 한 개만 떼우면은 직컴 되는 거임.
<laughs> 아, 미친.
인정.
아, 그러면 감방, 감방으로 바로 가지 않을까?
피씨방 컴.
어, 그거까지는 생각 못함.
일로와, 일로와. 감방 가자, 감방 가자.
<laughs>
<laughs>
그 가이봉인데
어, 그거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감방 하나만 딱 가가지고 있자, 우리. <laughs> 이제 감방 나와서도 정신 못 차려서 또 피씨방 가자.
또 뜯어오고.
아니지, 이제, 아니지, 이제 슈퍼컴 뜯어오는 거지. <laughs>
뭐야? 개포기 하는 중이네.
개포기? 데려오자. 납치, 고. 개포기는 역시 납치가 딱이야.
배그 중인데 안 들어와 있네.
아, 레알? 아, 그러네. 고고.
초대했어.
나 뭐하, 아,
우리 two-man squad 할 거야? 개쩐데, 너?
Two-man squad 가능함?
아, 그거구나.
자신 있어?
어, 가능해?
난 가능함.
너?
난 가능함.
아이, 넌, 아이.
나 싹 가능이지. 에란겔 에란겔 two-man squad 가자 그러면은.
수라 가능해? 아니야, 이런 길은 난 싫어. 그냥 듀오로 하자.
아, 오케이. 산호 산호 two-man squad 가자.
어, 산에서 듀오로 하자.
옛날 미라마 two-man squad면 이십 킬 가능했는데.
어, 오케이. 야, 맞아. 어제 비니 날뛴 거 봤냐?
뭘 놔뛰어?
치킨 자랑방 봐봐. 사 치킨 했어.
치킨 자랑방?
음.
어.
일, 이, 삼, 사, 네 개.
나 밥만 먹으면 밥파워로다가 일 등 할 수 있긴 한데 지금 밥을 안 먹었어.
나도 먹을까?
나 좀만 있다가 뭐 튀겨 먹을 거야. 그냥 혼자서 튀겨 먹.
수다 내일 뭐해?
내일요? 모르겠어요.
내일 공부해야지.
나 지금 아니 그 공부하는 건 진짜 정해져 있는데 그게 그 오늘 아니면 내일 삼촌 그러니까 친척 친척들도 우리 형이 공부시킨다고 그거 했는데 연락이 와야지 알아. 그때 이제 공부하게 되면 그때 이제 게임 안 하고 공부 빡세게 해야지. 나 진짜 미친 듯이 빡세게 할 거기 때문에.
내일 피방 갈까?
내일 피방 가. 자,
네.
가면야 좋죠. 알티엑스 이공칠공으로 근데 배그하면 개꿀잼.
가보자.
아, 준이 형 이제 한평 놀러 오는 날이 언제인가요?
나 겨울방학에 간다 했잖아.
아, 겨울방학 오케이. 무덤 한 개 파놔야겠다 빨리.
음. 어? 뭐라고? 어.
<laughs>
나 그럼 이번 달 갈까?
이번 달요? 아, 싹 가능. 나 근데
이번 달 안에 무덤 하나 파놔.
<laughs>
미팅.
<laughs> 그, 일단은 상진이 한번 묻고. <laughs>
어 일단은 <clears throat>
아이, 상진아, 상진아, 땅만 보고 싶지.
<laughs>
그 땅에 얼굴만 딱 콕 끼워 나와 있는 거야. 어때? 마음에 들지 않아?
소나타 형은 한평 왔었음.
와, 네?
나, 나타 어땠냐? 만났을 때.
내가 강제로 끌고 왔어 광주에서.
그러니까 만났을 때 어땠냐?
어 그냥 키 커갖고 나는 학생인지 몰랐거든?
응.
멀리서 봤을 때 아저씨인 줄 알았단 말이야. 그래갖고 어 그 저게 소나타 형인가?
어.
아닌가? 하고 키가 너무 큰 것 같아. 아닌가?
키 몇인데?
<laughs> 백팔십.
씨발,
어, 야, 너 쪽으로 하나. 내렸다. 너 쪽에. 겁나 느리게 내리는 게 있어. 하나.
오케이.
진짜 개 느려.
씨발, 나랑 이 센티미터 차이나.
걔 이쪽으로 내렸어.
에반디라?
찾았어? 걔?
어, 걔 들어갔는데 나 총이 권총밖에 안 떴어.
어디 있는데?
일자집 형이 핑 찍은.
그래? 간다, 지금.
어, 됐다. 이제 나 이기겠다.
어디 있어?
야, 아까 그 일자집 그대로
그대로?
나왔어. 지금 그 사평집.
어디로? 가평집? 기다려. 갈게. 지금은?
사평집 아직도.
안 해?
씨방.
야, 너 아프다.
어, 사평집, 사평집.
나오는 거 내가 봐줄 테니까 너 그냥 거기 있어.
나왔어 지금은.
어디로?
내 쪽. 그냥 내 집.
아, 확인. 들어갔다.
발견.
나이스.
뒤져 이 새끼야. 너 오래 살면 안 될래요.
얘 팀 온다.
예?
어, 얘 팀.
어디 있는데?
오른쪽.
오른쪽?
어.
나 붕대 좀 빨면서 찾아볼게.
어디지?
이쪽에서 오고 있어.
그럼 핵이야?
이쪽에.
<laughs>
어?
거기서 오고 있다. 오케이.
그럴만하잖아. 니 조심해, 파밍하면서. <clears throat> 아, 맞네. 아니구나, 미안. 방금 거는 스쿠터였구나.
기절컷이었어가지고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 이러다가 그냥 맞으면 녹아내리는 거야. 진짜 녹아내려요, 이 상태에서 맞으면.
그러니까 좀 조심해. 알겠지?
어우, 배고파. 아, 배고픈데 잘 됐다. 한 명 빨리 와라.
나 아니면 내 쪽으로 와라.
오케이.
빼, 내 쪽으로.
에이, 그 와중에 헤드 맞았는데 안 죽은 거였네. 개깝차. 창호 괜찮아요. 에이케이 카구라서 이 새끼 만나면 그냥 뚝배기 빵.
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내가 불안해하는 거지.
그라긴 그렇네.
어. <laughs> 그게 된다면 우리 진작에 애들 잡으러 뛰어다녔어.
그라긴 그렇네. <laughs> 얘 팀이랑 좀 멀리 떨어졌던 것 같은데.
어, 좀 많이 멀리 떨어졌어. 얘가 이쪽에 내려가지고.
나 보기엔 저거 살리러 오면 안 되는 거야. 아, 얘 토미건으로 헤드 때렸는데 안 죽은 거였어. 이뚝이라.
아니, 그러니까 나처럼 미친놈처럼 에이케이 하나 들고 달려올 새끼들이 있어가지고.
얘 그 와중에 템이 너무 좋았어, 얘가.
나 같은 새끼를 주의해서. 맞아. 템이 너무 좋았어. 네.
에이케이의 카구가 어떻게 또 저, 씨, 나한테 권총 하나 주를 줘. 한 자루 주던.
에이케이 나 아니었나? 내 총 에이케이였어?
아니, 쟤, 쟤, 상, 어, 상대 에이케이였어. 어, 약간 울먹울먹하네.
봐봐, 싸우네.
펍지 공칠이구. 잘 싸우네.
아, 싸우네. 어, 깜짝이야.
만난 거 맞네.
아, 놀래라.
아, 엠십육 들어야겠다. 엠포 뜨면 이제 엠포 들고 쓰고 엠십육 들고.
엠포 뜨고, 엠포 뜨고.
어.
<laughs>
음. <clears throat> 엠십육 얼마나 사기인지 모르지.
엠십육.
엠십육이면 말이여. 어?
음.
때리고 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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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를 엄청나게 반, 반복을 해야 되는 총이야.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총이기도 하지.
어. 나는 서든에서 그런 걸 즐기는데.
<clears throat>
스카웃 들고.
머리 한 대 안 맞추고 일부러 발바닥 맞추고 그리고 한 대 더 때리고 또 안 죽이고 또 죽이고.
오, 오, 에이케이 잘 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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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쏴.
티비에 봐. 어.
잘 쏘는데 죽는 게 한 명밖에 없어.
그러니까.
거의 뭐 진짜 감동이었다, 감동. 저 실화야? 저렇게 쏘는데 얘들이 아, two-man squad구나.
어, 어, 뭐야. 야, 미친.
잘 쏘는데?
깜짝이야. 아니, 내 쪽에 총알 튀겼어. 개 무서웠어, 방금. 총알 튀겨서.
운명인 같다 하고 맞아줘야 돼. <laughs>
나 핵인 줄 알았다니까. 순간 내 쪽에 총알 탕탕탕 이러길래. 미친 핵인가, 이래.
그거 맞으면 딱 하는 말. 아, 운명이었는 것 같다.
<laughs> 아니, 운명이야. 아, 안 돼. 그렇게 받아들이면.
아, 근데 왜 이렇게 엠십육만 뜨지?
일단 신고 먼저 해야 돼.
엠십육은 뭐 엠십육 쓰라는 말 맞지, 형 이거.
너 총알 몇 발 있는데, 오 탄.
에이케이 백 발 들고 있는데 엠십육 버렸어.
오 탄 얼마 있어?
오 탄 이백사십 발. 오 탄 총 안 들고 있는데 이백사십 발이야.
오 탄 좀만 줄래? 그러면 나?
오케이.
가자, 우리. 자기장 건너가야 돼. 차.
좀 안전한 택, 인생을 택하고 있잖아.
방금 너 칠 뻔했다. 이거 스쿼드지? 살아? 그리고 여기 털려있다, 우리.
오케이. 막 그쪽으로 건너가게?
어.
아, 얘 기름이 없네. 미친.
야, 이거 건너갈 방법이 없어.
건너가자.
건너가? 야? 어, 차 타자.
오, 씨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이거.
어.
건너가야 되는데.
봐봐, 오른쪽에 사람이 있어.
응, 안 맞아요. 안 아파요. 오케이. 도발 좋았어. 아주 마음에 들어.
그거 운전 잘해야지만 올라올 수 있어.
올라왔어.
잘하네. 좋았어.
안 멈추고 쭉 왔어.
<laughs> 그러니까 잘하네.
어, 약간 뒤로 이렇게 후진.
저 친구들 이제 참격하자. 온다. 저 친구들.
후진해서 위치를 안 알려주네. 오?
미친놈이? 저 친구 나 봤어.
쟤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쏘는데 못 쏴.
이 배라서 안 보이거든?
저기 다리 건너오는 쪽.
아, 발견.
발견했어?
어.
몇 명 건너오고 있어?
두 명 봤어, 나는.
지금?
최대. 한 명 더 건너온다. 오, 피했어.
피했다고?
저걸 피했어, 총알을? 너 아주 그냥 잘하는 놈이구나. 마음에 들어. 저 사람 아니었을까? 왜 안 죽지? 맞았을 거야, 아마 요 정도면. 조금 아픈 게 아니라 많이 아플 텐데. 아, 형 건너왔다, 얘들.
건너왔어? 어디로 갔어?
건너와갖고 다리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
다리 아래 있어?
어, 개값이야, 그냥. 나 그냥 이 바위산 먹으면서 먹고 개 때려야겠다.
어, 넌 거기 먹어 있고. 난 여기 먹고 있고.
야, 참고로 보이면은 내가 잡아갈 거야.
아, 내가 먹을 거야. 네가 뭔데.
얘들 아직 다리 아래.
어딨니?
건너 다리 아래. 도로 건너서 다리 아래. 어.
어디? 우리 쪽?
어, 우리 쪽.
아, 왼쪽에?
요, 요쪽쯤? 어. 요쪽 핑 찍은 쪽.
아, 하나 내 쪽으로 돈다.
오케이.
오케이, 잡아?
응, 잡아.
기절.
오, 뭐야. 부스스.
부스스는 연사가 제맛이지.
어, 한 명 떠내려갔어. 일 편, 일 번 핑 쪽으로. 니들 에스알이면 좆되는 거다, 우리. 그냥 다리 아래에 있다. 폭 한 개 까줘야겠다. 이거나 먹고 떨어져.
그럴 생각했는데 나도.
안 닿네? 안 닿으면 어쩔 수 없고. 아, 저기 카틴 쪽으로 간다.
같은 쪽으로 가? 한 명?
어, 카틴 쪽으로. 아, 두 명.
몇 명?
두 명, 두 명.
라스트 한 명까지 봐야 돼. 킬 떴다, 내 거.
와, 이게 안 맞아?
하층 쪽으로 두 명 움직였다고?
어, 하틴 그, 핫, 어.
팀원을 버리고?
하틴 쪽으로.
얘 기절된 거 버렸나봐. 친구가.
근데 그 와중에 실화야, 쟤들?
어떡해, 불쌍해.
어디서 쏘는 거야? 기분 나쁘게 시리. 알려주고 쏴, 알려주고. 그 와중에 한 대도 못 맞추잖아. 아, 진짜. 이러면 얘들, 시청자들이 눈이 아파요. 아, 진짜 실망이 크다, 얘들아. 그렇게 못 맞춰서 되겠어? 아, 보여줄게. 이렇게, 이렇게. 어? 안 맞았구나. 미안하다.
뭐지?
어디 있어, 어디?
시청자들 생각.
아, 가만히 있는데 못 맞추잖아, 얘들이. 아, 진짜. 내 눈이 없어지겠네. 아, 여기도 아니었구나. 그냥 막 쏴보는 거야.
야, 뭐야, 너. 시청자들 생각 뭐 하는 놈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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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대 맞췄어? 아, 근데 안 아파. 나 붕대 열일곱 개 챙겨놨어, 얘들아. 걱정 말어. 아, 저기 있다.
차소리 온다. 차소리 하나 온다.
오케이. 아, 발견.
내 쪽으로 오면 내가 죽일게.
아, 한 대. 한 대 맞췄는데. 나 봐줬어, 좀. 나 근데 총이 없어.
어, 뭐야. 상대 하나 기절시켰다.
나 칠 탄이 별로 없다.
저거.
아!
어디 있냐? 어디 있는 걸 쏘는 거냐?
와. 아니, 진짜 하팀 바위 어디서 쏘는데 계속 계속. 모르겠어.
어.
아, 발견했다.
어디?
하틴 일 평집. 뭐야, 사운드 들...
일평집?
형이야?
어, 몰라. 나 아닐 수도 있어.
형이네. 아, 나 오 탄 총 찾으러 가야 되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아, 이, 이베론이, 씨, 보이지가 않아요. 아주 그냥 얘들이. 쟤들 근데 신경 꺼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잡아줘. 내 손을 잡아줘.
형, 왜, 왜, 못 올라와.
<laughs> 어, 사람 발견.
어디?
저기, 내가 스마트핑 찍는 거. 보이지? 저기, 왔다 갔다 하는 거.
아, 발견.
저거 하나랑,
아, 두 명.
어,
가만히 서 있는 거 뚝배기 한번 따.
쏜다.
뭐야, 야, 너 타이어 바퀴 터졌는데? 니꺼?
딴 데서 쏘네.
어, 야, 니꺼 타이어 바퀴 터졌어.
괜찮아, 괜찮아. 저거 기름 없어.
아,
어! 위에서 쏜다.
누구, 너?
어, 바위산 위. 우리 위쪽.
아니야, 바위산 아니야. 바위산 위 아니야.
어? 그럼 사운드 뭐지? 방금? 그 와중에 얘들아 못 맞추는 거 너무 실화냐?
야, 우리 뒤쪽에 애들 와야 되는데? 이거 뒤쪽 봐야 돼.
우리가 약간 위험한데?
야, 너 거기 앞쪽 봐봐. 내가 이쪽 뒤쪽 볼게.
아, 쟤 건너, 쟤 멀리 건너오고 있네, 한 명.
하나 발견. 하나 발견, 하나. 내가 왼쪽 쏘는데, 하나.
어, 한 대! 카고 한 대.
기절.
오케이. 아, 형, 칠탄 좀 많아, 혹시? 아, 온다, 온다, 여기 온다.
칠탄이 없어, 나. 어디?
어, 여기 마을.
아, 내가 이쪽 볼게. 너 다른 쪽 봐.
온다고?
어, 내가, 내가 이쪽 볼 테니까 너가 뒤쪽 봐. 알겠지?
하필 뒤쪽이라니. 나 참고 형 총알, 총알 별로 없다. 칠탄. 오탄만 개 많네, 씨.
아니면 여기서 너가 얘 오른쪽으로 도는 것 좀 같이 째려.
에?
이쪽으로 도는 거.
뒤에 보라 였고, 뒤에 보는데.
어.
오케이, 뒤에 안 보고 그냥 그쪽 갈게.
어, 그냥 와, 이쪽. 얘네 오른쪽으로 도네. 봐봐.
아, 마을에, 마을에 있던 애들 오른쪽으로 간다.
맞네. 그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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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서 쏴?
저기, 그 아까 그 마을 나무 있는 쪽.
어, 확인. 말쪽에 하나 확인. 발견. 왼쪽 개싸움 터졌고.
얘들아 뛰어라 에이케이로. 아, 왼쪽 다시 마을로 들어왔음, 한 명.
한 명?
어. 한 명 오른쪽으로 뛰고 한 명 더 마을로.
한 명 확인. 말.
마을 쪽 두 명.
너가 오른쪽 째줘야 돼. 알겠지?
나이스, 자기장.
뒤에서 올 수도 있는데.
거기 멀리서. 뒤쪽 너가 봐줘야 돼, 이제. 이번에는. 내가 여기 짤게, 이제.
아, 근데 에반데 이러면은? 나 총알이?
아, 오른쪽을 째야 되는데, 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 바위산 위에 만약에 얘들이 있으면 좆되는 건, 아, 있네? 올라간다, 저기. 저기 올라가네. 저기. 한 대. 제 얘들아. 와, 미쳤다. 카고리드 아까. 근데 헤드가 아니었다는 게 약간.
하나 오른쪽으로 돈다, 얘.
나 참고로 형 총알 별로 없다. 삼십육 발 남았다. 오른쪽 내가 봐, 가봐야겠다.
붙었어, 붙었어. 우리 아래쪽에 하나.
나 오른쪽 보고 있었는데.
붙었어, 아래쪽에 하나.
난 자기한 잠기는 거 보고. 여기. 형, 우리 뛰어야 돼.
아, 우리 괜찮아. 우리 앞에 하나 발견. 하나 기절. 야, 우리 아래.
개반데. 차 끌고 갈까? 어.
야, 맞네. 우리 올라왔네, 하나.
아, 뭐야. 아니, 나 에바, 아니, 저거 안 보이는 각인데? 나한테.
야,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하나 올라오고 있어. 어, 올, 올, 오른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형 쪽이 아니라?
어, 오른쪽으로.
나만, 나는 모르겠, 뭐야? 어디 오른쪽?
어, 경박사, 경박사, 경박사.
달려갈게.
경박사야.
이십오 점은 충분히 살려.
어, 살리고 올라갈 수 있어.
여기서 살리고.
경박사 떴어. 내가 봤어.
십사 초.
이거 우리 이쪽으로만 붙으면 돼. 알겠지?
가자.
우리 왼쪽 조심해야 된다. 알겠지?
오케이. 일단 주먹 들고 달려가고 일단은 길부터 확보해 놓게. 아, 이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낑기지 마라. 말했다. 낑기지 마라. 예?
와, 나 또 다 터졌어. 한 번에.
아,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
어디가? 여기?
올라올 때.
바뀌었다고?
아, 형 그쪽으로 올라갔어? 나 이쪽으로 그냥 바로 올라왔어.
어, 여기서 좀 대기 갈게. 형 올 때까지.
어.
붕대 빨면서 대기 갈게.
어, 뭐야. 여기서 올라가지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점프 한번 해주고, 여기서 왼쪽으로 점프 한번 해주면 됩니다. 참 쉽죠?
여긴데 여기 이제 조심해야 돼.
음, 어, 야, 더 들어가야 돼, 우리.
들어갈 수 있어. 들어왔어.
어, 거기 in circle이야?
어, in circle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좆대. 여기서 기다리면. 우리 자리 옮겨야 돼.
아니야, 여기 그냥 먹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차라리.
위 사운드 들렸어. 왜 자기장 다음 자기장 때문에 그러거든?
몇 명?
나 하는 말은.
아, 그러네. 자기장. 들어가자, 그러면은.
아, 망했다.
왜?
우리 여기서 잠겨.
안 잠길걸? 더 갈 수 있잖아? 더 못 가네.
씨발. 조졌다.
아, 야, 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뒤로 빼, 뒤로 빼.
다시 돌아가. In circle로 해가지고. <laughs> 왜 이렇게 불쌍한 삶 살지?
그러니까, 우리 너무 불쌍한데?
우리 여기서 갇혔는데?
야, 사 대 이인 거 아니야?
투척무기로 위에다 연막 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만히 있어, 우리. 우린 죽은 사람이야. 우린 지금부터 죽은 사람이야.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경박기, 경박기, 둘. 둘 떴다. 경박기.
쟤네들도 답 없나봐 지금.
경박사. 미친, 좆됐다, 우리. 거기 이, in circle 돼? 혹시?
안돼.
안 되지. 야, 너 나한테 구상 줄, 줄 수 있어?
어, 줄게, 다 줄게. 형, 쟤네들 연막으로 시선 끌게. 저쪽
기다려봐. 한번 해본다. 일단 도전은 해본다.
위에 따 연막 던지게.
나 이거 안 되면 나 그냥 죽은, 죽는 걸로 봐. 아, 나 죽었다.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형? 형한테 힐템 다 줬는데?
어, 나 이거 안 돼.
이 힐템으로 차라리 여기서 구상 깔면서 기다리지.
아이,
와, 얘 뭐야 이게 씨부레.
너 힐템 없다고 했지.
아, 네.
안 돼, 안 돼.
아, 와, 씨발.
와, 미친.
<laughs> 와, 미친. 이 등이야.
그러니까.
와, 이 새끼 실화야?
그러니까. 사운드 듣고 바로 폭 날리는 것 봐.
와, 폭 그것도 시간초 정확히 쟀어. 와, 핵새끼. 요즘, 이 정도면 솔까 핵이지.
잘한다, 애들.
잠깐만, 완료가 두 개네.
애들 잘한다. 안 그래?
어허, 인정.
야, 근데 우리 two-man squad였구나. 듀오로 바꿔봐. 어떻게 되나 보자. 듀오로 바꾸면.
듀오로는 이제 막
아.
노래 틀까?